앉아서 한번 보세요.
인생샷을 부르는 여름꽃 베스트 파이브를 소개합니다.
베고니아. 베고니아는 잎의 모양과 색깔이 다양하여 관엽식물로도 인기가 많습니다. 꽃은 작지만 화려하고 오랫동안 꽃을 피워줍니다.
일. 수국. 수국은 여름철 정원에서 가장 인기 있는 꽃 중 하나입니다.
수국. 푸른 송이를 가진 수국은 핑크색, 파란색, 보라색 등 다양한 색상으로 피어납니다.
푸른빛, 분홍빛, 자주빛 등 다양한 색상으로 피어나며 토양의 산도에 따라 꽃 색깔이 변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크기의 산도에 따라 꽃 색깔이 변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시원하고 촉촉한 여름날 수국의 풍성한 꽃송이를 감상하며 마음까지 시원해지는 느낌이죠.
수국은 꽃송이도 크고 장맛도 꽃입니다. 여왕의 꽃이라고 불리는 장미는 품종이 매우 다양하며 아름다운 향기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나팔꽃을 소개합니다. 나팔꽃은 아침에 피었다가 저녁 무렵이면 오므라드는 특징을 가진 꽃입니다. 하늘을 향해 펼쳐진 나팔 모양의 꽃잎이 아름다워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푸른 하늘을 배경으로 피어난 나팔꽃은 여름날의 청량함을 더해줍니다.
장미. 여왕의 꽃이라고 불리는 장미는 품종이 매우 다양하여 아름다운 자태와 향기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달리아를 소개합니다. 달리아는 화려하고 다채로운 꽃잎이 특징입니다. 겹꽃, 헛꽃 등 다양한 형태의 꽃이 있으며 색상 또한 매우 다양합니다. 정원에 달리아를 심어 놓으면 화려하고 풍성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 번 해바라기를 소개합니다. 해바라기는 밝은 노란 꽃잎과 커다란 중심부에 인상적인 꽃입니다. 햇빛을 향해 고개를 돌리는 모습이 귀여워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해바라기 밭에서 사진을 찍으면 인생샷을 건질 수 있을 거예요.
음.
꽃장포를 소개합니다. 연못이나 습지 주변에 자라는 꽃창포는 붓꽃이 비슷하게 생겼지만 잎이 더 넓고 꽃이 더 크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연못가에 꽃창포를 심어 놓으면 아름다운 풍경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상 여름꽃 파이브를 소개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응? 끝인가?